교통유발 부담금이란 도시교통정비 촉진법에 따라 교통혼잡을 유발하는 시설물의 소유자에게 부과하는 경제적 부담으로 천구백구십 년 처음 시행된 이후 매년 일 회씩 부과되고 있습니다. 이는 교통시설 확충과 교통서비스 개선 등을 위해 쓰이는데요. 시월은 교통유발 부담금 납부의 달로 오는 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납부해야 합니다. 기한 경과 시 가산금이 부과되는 만큼 기한 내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며 납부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. 마포구가 일 년에 한 번 부과되는 교통유발부담금에 대한 고지서를 지난 육 일 일괄 발송했습니다. 부과 대상 시설은 시설물의 각 층 바닥 면적의 합이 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소유자와 집합 건물의 경우 지분 면적이 백육십 제곱미터 이상의 소유자이며 부과기간은 이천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입니다. 다만 주거용 건물, 종교시설, 교육시설, 주차장 등의 시설물에 대해서는 부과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. 납부기한은 오는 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며 납부 의무자는 부과 기준일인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일 현재 시설물 소유자입니다. 만약 부과기간 내 소유권 변동이 있을 경우 고지서 수령일로부터 십 일 이내에 납부 의무자의 신청으로 부과금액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납부 방법은 시중은행에 직접 납부 또는 납부고지서 앞면에 기재된 전용 계좌로 이체 및 편의점에서도 납부 가능하며 서울시 이택스 시스템 및 에이알에스 전용 전화의 안내에 따라 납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기타 문의사항은 마포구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